국내외 뷰티 산업의 영향과 최신 유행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관련 산업의 우수한 신기술과 제품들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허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얼굴 모형에 속눈썹과 작은 큐빅 스톤을 붙입니다. 화려한 꽃 장식이 예술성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국적의 참가자들이 각자의 기량을 뽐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반짝이는 헤나로 온몸을 장식하는 것은 물론 화려한 깃털 장식으로 머리를 꾸미기도 합니다.
지금 특허, 세계적인 특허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대회가 있다면 참가해서 어느 무대든 해외 무대든 어디든 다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네일아트나 헤나를 해주는 행사와 함께 가발을 써볼 수도 있고 속눈썹을 무료로 연장해주는 이벤트까지 열려 관람객들의 눈을 즐겁게 했습니다. 특히 많은 외국인들도 전시에 참가해 기발한 국내 뷰티 제품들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많은 그 바이어들한테 지금 관심의 집중을 또 받게 된 제품이란 나름대로 굉장히 지금 자부심과 그 보람도 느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다 여성분들이 또 눈 속눈썹에 관심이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의 미용 분야에 그 어떤 한 획을 긋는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11월 25일부터 사흘간 코엑스 C홀에서 2011 국제뷰티 엑스포가 개최됐습니다. 올해가 9회째인 이 행사는 한국뷰티산업진흥원과 서울메세가 주최하고 지경부, 보건복지부, 서울시 등이 후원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미용기능경기대회와 서울국제미용경기올림픽을 비롯해 속눈썹 국제대회까지 열려 젊은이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행사는 미용기능인의 사기 진작과 미용기능 장려 풍토, 산업주체들의 학술교류 증진과 산업 현장의 미용 직업 능력 개발에 취지를 두었습니다. 미용은 이제 단순한 메이크업을 넘어 헤어, 스킨, 이너 뷰티 등 그 영역을 점차 확장하고 있습니다. 한국 뷰티 산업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산업뉴스 허영민입니다.